안녕하세요. 신이 내린 사과농원입니다. 오늘은 이제 그 토종벌 분양을 원하는 분이 계셔가지고 첫 분양이고, 그래서 내가 아끼고 키우던 종봉, 종봉 그러니까 이 한 군하고 저쪽에 예, 여기에서 태어난 벌 한 통을 두 통을 지금 분양을 하려고 합니다. 요겁니다. 그래서 아, 두 통을 분양을 하고 오늘 저녁에 갔다가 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잠시나마 아, 분양을 하면서 또 아, 기분도 좋지만은 또 씁쓸한 마음도 있네요. 키우던 벌이 또 분양을 한다는 게 이렇게 예, 아쉬움과 시원한 마음 그런 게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